다 같이 찬송가 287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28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그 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6절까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니라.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의 물 드립니다. 정성호 장로님, 김미자 권사님, 박기순 권사님, 이병만 권사님 감사의 드리고 이경민 집사님 1000번째로 드렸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 안에 우리를 택하시고 거하게 하시려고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또 예물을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드린 예물의 손길을 기억하시고 그 기도와 감사의 고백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축복의 결실들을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에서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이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것이 있다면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고백하는 믿음의 증인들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우리의 일생 가운데 우리의 일상 가운데 친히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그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각 사람 위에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히브리서 11장에서 계속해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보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믿음은 우리의 삶에 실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믿음으로 삶의 증거들을 얻게 됩니다. 첫 번째 어제 함께 나눴던 말씀 가운데 하나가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되고, 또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고, 믿음이 있으면 말씀을 따라서 장차 올 미래를 준비하는 삶을 삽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인물로 예배하는 삶은 아벨의 믿음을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또 장차 말씀을 따라 미래를 준비한 사람은 이제 노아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고하심 받아 방주를 지었던 노아의 삶이 이제 믿음의 삶이었습니다. 또 오늘 이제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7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을 향해 갑니다. 하나님이 지금 주신 땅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얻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을 이제 바라보고 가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오늘 말씀에도 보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그곳이 어딘지 어떤 땅인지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다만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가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르게 하시고 도착하게 하시고 얻게 하실 그 소망을 가지고 갔다는 뜻입니다.
또 믿음을 보여주는 또 다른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이기도 합니다. 그럼 사라가 처음에 믿음의 삶을 처음부터 보여준 건 아니죠. 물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사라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사라는 자신이 나이가 많았고 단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잉태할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힘을 얻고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 이삭 자녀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믿음을 보면 믿음은 지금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열매 맺게 하시고 축복하실 장래를 바라보는 겁니다. 믿음은 현재 나의 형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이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미래를 우리가 분명하게 바라보기 위해서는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사라에게 하셨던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허다한 별을 보게 하시고 모래에 대한 해변의 모래와 같이 하시겠다고 하실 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장차 이루실 일에 대해서 우리가 잘 믿지 못하니까, 믿음을 갖지 못하니까 그 구체적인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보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는 사건들을 주셨던 겁니다. 그럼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믿음으로 좋은 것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받는 것들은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는 혹은 공급해 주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하는 거죠. 믿음으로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회복되고 고침받고 치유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하시는 거죠. 그러나 믿음을 갖게 하시는 또 다른 진짜 궁극적인 이유는 본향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본향이란 근본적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할 곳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모든 사람에게 고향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고향이 있고 저에게도 고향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고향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참 대답하기가 곤란해요. 태어난 곳이 고향이긴 맞는데 태어난 곳에는 3개월 정도밖에 안 살아서 거기를 고향이라고 해야 하는지 이렇게 의문이 들기도 하고, 그러면 보통은 제2의 고향이라고 하면 한 곳에 오래 살게 되면 그곳을 제2의 고향이라고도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이렇게 돌아보니까 한 곳에 오래 살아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보면 옛날 어른들 목회하실 때는 파송지였습니다. 감리교가. 그래서 감리사님이 지방에 어디로 가라 그러면 이제 짐 싸서 가야 되는 게 감리교 목사님들이셨거든요. 그래서 한 4년, 5년쯤 되면 파송받아서 다른 교회로 가시고 가시고 하니까 저도 그것 따라 그냥 가고 가고 하면 한 지역에서 오래 살아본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고향이라고 딱히 말하기도 어려운 형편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부모님이 태어난 곳을 고향으로 삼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저의 본적지는 충남 홍성군 구정리 713번지입니다. 아버님의 고향 본적지. 그래서 서류를 떼면 그게 이제 제 본적지로 같이 뜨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 이유는 이제 부모님과 과거에는 한번 그 땅에 살면 그냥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 땅에 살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뭐 요즘에서야는 뭐 그렇게 사는 경우가 많지 않으니까 뭐 고향이 조금 예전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고향이 자신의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그 고향을 떠나는 것을 힘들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떠난 다음에는 자신의 뿌리와도 같기 때문에 그 고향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인생은 결국은 어딘가에서 출발하는 출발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봐야 할 고향은, 본향은 오늘 히브리서에서 태어난 곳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오래 살았던 그곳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본향은 내가 진짜 돌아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에서 인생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오늘은 16절까지 읽었는데 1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여 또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히브리서에서 인생을 표현할 때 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우리를 나그네라고 부르는 겁니다. 인생은 나그네라는 노래도 있잖아요. 그걸 부를 수는 없고 지금은 나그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인생을 나그네라고 표현한 이유는 이 땅에서 실제로 우리가 사는 삶이 인생의 나그네와 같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은 어딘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도 결국에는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평생이라고는 하지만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향하여 사는 삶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인생은 그 나라를 준비하는 삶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사는 삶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땅에서 사는 삶이 끝이라면 사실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도 헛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는 삶이 끝이면 뭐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이유도 없는 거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우리가 두려워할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소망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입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할 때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출애굽과 광야와 가나안 땅이 꼭 우리의 인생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광야길 같지만 그 광야길이 끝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바라보고 가는 것처럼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여기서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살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유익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 천국 소망을 가진 사람이 이 땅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얽매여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묶여 살아요. 종노릇하고 삽니다. 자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인생이지만 매어 살기에 자신의 뜻대로 살지도 못하고, 그죠? 항상 묶여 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천국의 소망을 가지면 묶여 있지 않습니다. 자유함이 있는 거죠. 두 번째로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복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받게 될 영원한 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받는 복이 있는가 하면, 살아가는 동안 받는 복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 나라에서 받는 복이 있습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바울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라고도 고백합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실제로 누리는 복이 뭘까요? 그러면 이 땅에서는 참 근심 없는 날이 없습니다. 아마 이 새벽 기도 끝나고 가면서도 또 새로운 근심 붙잡고 살아갈 수도 있어요.
또 새로운 고민과 걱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 우리의 육신의 한계 때문에 고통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건강한 것 같지만 때로는 어느 순간 건강을 잃기도 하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때 그때 이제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고통도 없고 죽음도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기쁨으로만 감사가 넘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거기는 두려움도 없고 염려도 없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복 있는 이유는 그 소망을 가진 사람이 약속하신 그 복을 결국에는 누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은 구원받은 자의 삶이에요. 여러분, 아무나 천국 소망을 갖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물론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하지 않으실지도 혹 모르겠지만 이런 것이 천국 소망과도 비슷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다음 달에 여기 재개발돼서 아파트 입주하시는 분은 지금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저 뭐 신날 겁니다, 아마. 그렇죠? 개발하면서 재개발하면서 보통 시간 걸리는 게 있는데 빨라야 10년, 보통 한 길어지면 20년 걸리기도 하고, 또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개발하면 뭐 5, 6년 안에 끝나기도 하지만 그 기다림의 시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가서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더 좋은 집에 살기를 우리가 바랐기 때문에, 더 좋은 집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 천국이 마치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더 좋은 집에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과 같은 겁니다. 더 좋은 집이에요. 물론 그것과 다 비교될 수는 없는 건데 쉽게 비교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더 좋은 집을 소망하는 겁니다. 그러나 천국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더 좋은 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늘 행복하죠. 기다리고 바라고 원하는 것이 성취되는 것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 그랬거든요. 그 길에서 여러분 그냥 그 나그네 길로 살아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삶이 유익하고 복되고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내가 가지고 있는 더 좋은 소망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게 하시고 이 땅에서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나은 본향이 우리 가운데 예비되어 있고 준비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 매인 삶을 살지 아니하게 하시고 자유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얼마나 복된지 깨달아 알게 하셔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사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이 새벽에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고 구할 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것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부족한 것 주님 채워주시고 막힌 것은 열어주시고 매이고 묶인 것은 풀어주셔서 오늘도 형통케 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간섭하시고 역사하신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찬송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기대하고 소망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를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여, 이 새벽에 부르짖을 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부르짖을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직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은 본향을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은 본향을 소망하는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이 땅에서 날마다 이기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새벽에도 각 사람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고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살아계심과 주의 능력과 주의 권능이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선포되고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으로 오늘도 서게 하여 줄 믿습니다. 주의 능력으로 오늘도 힘을 얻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